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기준으로 나스닥이 이 점 육 퍼센트, 즉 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개별적인 주식들로 살펴보면, 자, 애플 같은 경우는 일 점 구이 퍼센트, 테슬라는 사 점 구일 퍼센트, 거의 오 퍼센트가 올라갔죠. 자, 넷플릭스가 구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페이스북이 이 점 삼칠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자, 즉 좋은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제가 조금 강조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 자, 페이스북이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정배열 추세가 잘 잡혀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플이나 테슬라보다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뭐 테슬라나 애플 역시도 최근에는 어느 정도 반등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역배열 추세선상 상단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결과적으로 지수들이 상당히 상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채권 가격 자체가 어쨌든 하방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쵸? 자, 어느 정도 이렇게 하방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뭐 하루 이틀 어제같이 뭐 일, 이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추세 자체가 하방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되고 있다고 강조를 드렸고, 뭐 이러한 상황에서는 기술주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어느 정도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자, 그렇게 한 이틀 정도 나스닥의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저는 뭐 동일한 view를 유지하면서 강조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는 일부 수익 실현 매물을 털어내고 실제로 추세선상 위쪽으로 돌파를 시도하는 상승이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한 이틀 동안은 여기 하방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수익 실현을 하셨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쵸? 그리고 다시 어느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라가려는 에너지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저는 제가 가진 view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은 뭐 시장이 폭락할 시기다, 뭐 불안한 시기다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과적으로 그러한 view를 유지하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십이월 말부터 단기적인 채권 추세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매수를 할 시기라고 강조드린 영상을 지금 일월 초 십이월 말부터 계속 찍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결국 만 이백 선 이 인근에서, 그리고 이날 상승을 제가 분기점으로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그쵸? 그렇다면 만 오백 선에서 지금 만 천이백까지 나스닥 기준으로 거의 칠백 포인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는 동안에 그냥 비관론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겁니다. 그쵸? 이게 아직은 불안한 시기다 라고 계속 외치곤 있지만 결과적으로 일월 한 달 동안의 소중한 상승을 그냥 지켜만 보고 있고 결과적으로 상단 추세선이라는 불안한 위치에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은 시장의 불안감이 무엇인지, 실제 시장에 타격을 주고 있는 불안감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위험할 것이야 라는 식의 어떠한 불안감에서 조성한 비관론 자체는 결국 소중한 랠리가 왔을 때 기회를 놓치게 하고 그 반대 포지션을 잡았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오히려 예를 들어서 거기서 숏을 잡으셨다면 이번 상승으로 또 물리는 상황이 됐을 것이고, 여기서부터 또 랠리가 나온다면 또다시 물리면서 손절을 치게 되는, 결국 이 안에서 진폭을 잡으려고 하는 투자 자체는 지수 플레이에 있어서는 진폭이 너무 작기 때문에 무언가를 얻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기라고 강조를 드렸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이 좋지 않은 종목들로 인해 지수가 빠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 시장이라면 지금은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을 시기라고, 그리고 개별 종목을 찾아서 투자를 할 시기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즉, 불안감이 있다면 그 불안감을 해소하는 방향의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실적이 좋은, 좋은 섹터, 그러한 추세에 있는 종목들을 발굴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일월 그리고 십이월 말부터 어느 정도 시장의 지수 자체가 안정이 되면서 조금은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뭐 넷플릭스든 뭐 페이스북이든 뭐 어떠한 식으로 이제 바닥을 치고 이러한 정배열을 만들어가는 좋은 종목들을 발굴을 하셔서 투자를 해 나가신다면 이전보다는 훨씬 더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역배열에서 쏟아져 내리던 이전과 비교해 본다면 상당히 어떠한 무서운 강한 추세 자체가 거의 갭으로서 두 번이나 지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어 간다면 걱정을 하기보다는 비슷한 유사한 종목들을 찾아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실제로 이런 말씀을 드리는 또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일간으로도 추세를 뚫었긴 하지만, 자, 주간으로 봤을 때 결국 우리가 이틀 동안 하락이 나왔다고 상당히 두려워하고 불안해 하셨지만 결국 한 주를 뒤돌아보게 되면 상단 추세, 즉 사 주 연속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주봉상 상단 추세를 보시는 것처럼 양봉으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간 좁은 측면에서 계속해서 포지션을 바꿔보면 불안한 상황이었지만 그냥 일주일 주봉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양봉 마감을 한 한 주, 그리고 추세선상 위쪽에 안착을 한 그러한 안정적인 한 주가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렇게 추세선상 바깥쪽에 안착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주에 상승 흐름을 이어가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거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뭐 이게 다시 만 칠천까지 뚫고 올라간다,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단순히 계속해서 우리가 일 년 내내 이어져 온 강한 추세를 지금 주봉상으로도 돌파를 했고, 자, 이격도상으로도 다시 벌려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왜 무엇 때문에 계속해서 비관론에 빠져 있어야 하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유튜브 하면서 참 신기한 게 이렇게 빠질 때 비관론을 말씀드리면 희망론을 얘기를 하시고, 오히려 이만큼 빠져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하면 비관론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옳다 그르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그냥 제가 볼 때는 조금 아리송한 면이 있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한 말은 뭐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그냥 제가 평소에 조금 갖고 있던 의문을 살짝 풀어본 그러한 수준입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추세가 굳이 무너지고 있지 않은데 왜 선제적으로 계속해서 포지셔닝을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는 결과적으로 투자의 어떠한 포지션이나 흐름을 놓치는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설명을 드린 거예요. 즉 주봉으로 볼 때는 추세선을 안착해서 좋은 위치에 양봉으로 마무리된 한 주지만 이거를 어떻게 보면 계속 좁은 추세로 본다면 아, 하방의 시작, 이런 식으로 보시는 습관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미시적인 투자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중장기적인 view를 가지고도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전체적인 중장기적인 view로 본다면 아직도 하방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진폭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줄어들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이 좁은 진폭에서 방향성을 크게 정하는 것에 집착할 필요가 있을까? 여기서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이것은 결과적으로 시장이 결정한 일인 것이고, 우리가 이 안에서 이 작은 진폭의 안정성 안에서 좋은 섹터나 종목을 찾는다면 결과적으로 이러한 섹터나 종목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즉 저는 지수가 양전을 해서 크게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진폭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짧은 한두 달 정도의 기간에도 우리가 이득을 볼 수 있다면 단기적으로 좋은 위치에 있는 섹터들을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에스앤피 오백은 아직 추세 마무리가 되지가 않았고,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스닥은 추세 수렴의 끝에 있지만 이미 다우는 추세를 뚫은 지가 한참 됐어요. 자, soxs 같은 경우도 이미 큰 추세선을 뚫은 지가 작년 십일월쯤부터 그렇게 추세를 뚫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하방이 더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상방 추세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즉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나스닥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불안한 방향으로 수렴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미 특정 섹터나 다우 같은 경우는 추세를 뚫고 상방을 만들어가고 있고, 뭐 중국 주식이라던가 유럽 주식들 역시도 이미 이러한 추세를 뚫는 방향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굳이 나스닥이 무조건 하방으로 간다는 비관론에 빠지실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나 채권 수익률이나 뭐 아니면은 헤지, 자, 하이일드 스프, 하이일드 채권들의 스프레드 같은 경우도 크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하락하는 방향, 즉 부도 위험이 낮아지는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그냥 단순한 느낌이나 생각이 아니라 냉철하게 어떠한 팩터, 즉 요소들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비고용률, 실업률 역시도 크게 튀어오르는 상황도 아니고, 지금 결과적으로는 시장은 건강, 그쵸? 인플레는 어느 정도 안정, 그쵸? 구 퍼센트에서 지금 칠 퍼센트, 뭐 다음에 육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채권 수익률 같은 경우도 안정되는 흐름, 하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게 세 개의 어떤 그 궁합이 상당히 잘 맞는 시기일 수가 있겠지만, 뭐 언젠가는 이게 어그러질 수가 있겠죠. 이러한 세 개의 요소가. 하지만 단기적으로 발표되는 현재의 과정에서는 이게 상당히 다 좋은 방향으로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이 상황에서 비관론만을 외칠 필요가 있을까라는 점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나스닥의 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은 단기적으로 나왔던 출하 매물이 이제 소화가 어느 정도 되고 다시 이러한 말씀드렸던 안정적인 상황 속에서 이득을 보려고 하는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로 저는 보이는 상황이에요. 자, 뭐 물론 다음 주에 어느 정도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이미 추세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긴 했지만 상방에서 어느 정도 추세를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계속해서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친 섣부른 뭐 숏을 타신다거나 아니면 비관론에 너무 매몰을 되시기보다는 뭐 관망을 하시는 분들은 관망을 하셔도 좋은 시장인 거고, 매수를 하실 분들은 어떠한 특정 좋은 실적이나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섹터에 집중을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만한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